주택임대소득 신고에 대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주택임대소득 과세 대상 기준. 주택임대소득의 과세 여부는 보유주택수와 주택의 종류에 따라 결정됩니다. 1. 1주택 보유자. 기준시가 12억 원 이하의 국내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 비과세. 기준시가 12억 원 초과 또는 국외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 과세 대상. 2. 2주택 보유자. 모든 월세 수입 및 보증금 전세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. 3. 3주택 이상 보유자. 모든 월세 수입 과세 대상. 비소형 주택 3채 이상 보유하고 해당 보증금 전세금 합계가 3억 원 초과 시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. 참고주택수는 부부 합산 기준이며 소형 주택 주거 전용 면적 42 이하, 기준시가 2억 원 이하는 간주임대료 계산 시 제외됩니다. 신고 대상 금액 기준. 연간 주택임대소득이 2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도 신고 의무가 있으며 과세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. 종합과세 다른 소득과 합산하여 누진세율 6%에서 42% 적용. 분리과세 14% 단일세율 적용. 단, 분리과세를 선택하려면 다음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. 주택임대소득 외 다른 종합과세 대상 소득금액이 2천만 원 이하. 임대사업자 등록 완료. 참고 임대사업자로 등록하면 필요경비율이 60%로 상향되고 기본공제 400만 원이 적용됩니다. 미등록 시 필요경비율 50%, 기본공제 200만 원이 적용됩니다. 신고 방법. 주택임대소득은 매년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국세청 홈택스 www hometax go kr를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. 홈택스 접속 후 로그인, 종합소득세 신고 메뉴 선택, 미리 채움 신고서 이용하여 자동 입력된 임대정보 확인, 필요한 추가 정보 입력 및 신고서 제출. 참고 3주택 이상 보유자는 세무서에서 신고서 작성 지원을 받지 못하므로 홈택스를 통한 신고가 권장됩니다. 자가 외 임대 가능한 주택수. 자가본인 거주주택을 제외하고 임대 가능한 주택수에 대한 제한은 없으나 보유주택수에 따라 과세 기준이 달라집니다. 2주택 이상 보유 시 모든 월세 수입 및 보증금 전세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. 3주택 이상 보유 시 비소형 주택 3채 이상 보유하고 해당 보증금 전세금 합계가 3억 원 초과 시 간주임대료 과세 대상. 참고주택수는 부부 합산 기준이며 소형주택은 간주임대료 계산 시 제외됩니다.